불 끄고 누웠는데 눈을 감았는데도 뭔가 밝은 느낌 들었던 적 있지 않나요? 분명 눈을 감았는데 왜 깜깜하지 않고 빛이 느껴질까요? 궁금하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하세요. 눈을 감았다고 해서 빛이 완전히 차단되는 건 아니에요. 우리 눈꺼풀은 완전히 불투명하지 않아요. 얇고 반투명해서 강한 빛은 피부를 통과해서 망막까지 전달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낮에 햇빛 아래서 눈을 감으면 붉고 주황빛 같은 게 느껴지죠. 그건 빛이 눈꺼풀을 통과하면서 혈관의 색깔이 반사된 결과예요. 또 하나, 우리 눈 뒤에는 광수용체 시세포가 있는데 이 녀석들은 엄청 민감해서 약간의 빛에도 반응해요. 그리고 뇌는 이 약한 빛 신호조차도 시각 정보처럼 해석해버려요. 그래서 눈을 감았을 때도 어렴풋한 색이나 모양이 느껴지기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주 어두운 방에서 눈을 감고 오래 있으면 번쩍하거나 잔상이 움직이는 느낌이 들기도 해요. 이건 뇌의 시각피질이 자극 없이 스스로 반응하는 현상이에요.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눈을 감았는데도 빛이 느껴지는 건 눈꺼풀이 얇아서 빛이 들어오고 눈 뒤 시세포가 빛을 감지하고 뇌가 그걸 빛으로 인식하기 때문이에요. 다시 묻습니다. 눈을 감았는데 왜 어둡지 않을까요?